제가 소개를 읽은 아기공룡 타이고입니다. 아기공룡 타이고 글 김주영. 오늘은 아기공룡 타이고가 태어난 날이에요. 으앙 으앙 타이고는 울음소리가 아주 커요. 타이고야, 너도 이제 그만 울어. 타이고는 울보예요. 으앙. 왜 우니 타이고야? 엄마가 안 보여요. 그럼 과일 가득 사구나. 네, 할머니. 그런데 어디로? 앞에 공원에 가자 보자구나. 네, 알겠어요, 할머니. 아, 할머니. 할머니, 할머니, 게,